네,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김영배입니다. 오늘 저희들은 오세훈 시장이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무리하게 우리 세운4구역 재개발을 밀어붙이고 그로 인해서 우리의 역사적인 유물인 역사적 유물에 대해서 이제 훼손하고 있는 이런 행태에 대해서 고발을 하고 국민들께 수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시민단체들 도시연대, 독고모모 코리아, 문화연대, 새건축사협의회, 청계천 을지로 보존연대의 단체와 저 김영배가 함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사회는 우리 단체 도시연 문화연대? 예, 문화연대에서 사회를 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문화연대 정책위원장 하장우라고 합니다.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세운4구역 재개발 사업 변경과 관련돼서 세계유산인 종묘공원 보존 문제로 촉발됐던 논의들이 최근 언론 보도를 통해서 재개발 문제, 그 본질적인 개발 사업자와의 카르텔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불법 의혹들이 계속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강력하게 정부의 대책과 수사를 촉구하면서 더 많은 관심과 논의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여서 오늘 기자회견 준비했고요. 먼저 첫 번째로는 도시연대 사무처장님이신 맹기돈 선생님께서 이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도시연대 맹기돈입니다. 지금 서울시는 종묘 앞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개발을 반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지금의 개발이 계획이라는 사회적 합의를 뛰어넘으려 한다는 데 있습니다. 도시에서의 개발은 언제나 계획의 틀 안에서, 즉 공공의 통제와 사회적 합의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도시는 당장의 이윤은 남길 수 있어도 시민이 오래 머물 수 있는 삶의 터전 생명력은 잃게 됩니다. 우리가 매일 발 딛고 선 이 도시는 늘 거기 있었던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수없이 많은 선택과 절제가 겹겹이 쌓여 만들어진 지층입니다. 그렇기에 종묘는 단순한 옛 건축물이 아닙니다. 종묘는 서울이라는 도시가 지난 시간 동안 스스로를 어떻게 대해왔는지를 증명하는 하나의 명확한 태도입니다. 서울의 역사 도심은 오랫동안 이 어렵고 무거운 합의를 지켜왔습니다. 2000년에 세워진 도심부 관리 기본계획은 북촌과 인사동을 지켜냈고 종묘 앞 높이를 제한하며 서울의 심장부가 자본의 욕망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탱해왔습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역사를 중심에 둔 관리라는 기조만큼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견고했던 기조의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계획의 이름에서 역사라는 두 글자가 지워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울시는 유네스코가 권고한 문화유산 영향평가의 취지마저 흐린 채 경관을 가리는 고층 개발 계획을 속전속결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공공기여를 조건으로 높이 제한을 완화하겠다는 말은 그럴듯해 보이지만 실상은 오랫동안 쌓아온 도시의 원칙을 시장 논리에 따라 거래하겠다는 선언과 다름없습니다. 그 위태로운 결과가 바로 세계유산 등재 취소까지 우려되는 지금의 종묘 앞 초고층 개발입니다. 도시계획은 한 시장의 치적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세대를 건너 이어지는 약속이어야 합니다. 시장이 바뀔 때마다 원칙이 널뛰듯 흔들린다면 도시는 더 이상 신뢰할 수 있는 삶의 공간이 되지 못합니다. 오늘 종묘 앞에서 이 계획이 무너진다면 내일은 또 다른 장소가 또 다른 삶이 같은 이유로 무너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전문가 발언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윤아 건축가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발표하는 성명서는 <clears throat> 건축사들이 모여서 만든 새 건축사 협의회에서 나온 성명서입니다. 대독하겠습니다. 서울시는 세운 4구역 재개발 사업 변경을 즉각 철회하라. 서울시는 세운 4구역 재개발 사업 변경 고시를 통해 종묘 인근 건물 높이 최고 높이 145m 상향하여 용적률을 100%로 증대하는 계획을 강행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건축계획의 변경이 아니라 역사 도시문화의 정체성과 도시계획의 공적 가치를 짓밟는 중대한 행정폭력이다. 이에 새건축사협의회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사회적 합의와 적법한 절차를 무시하고 단행한 세운 4구역 변경안을 즉각 철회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1. 시민과의 공적 약속인 도시계획을 독단적으로 변경하는 것은 명백한 공공성의 훼손이다. 도시계획은 그 도시가 갖고 있는 정체성을 지키며 관리하겠다는 사회적 합의의 결과이자 서울 시민들과의 공적인 약속이다. 현재 세운 4구역 국제설계공모 당선안에 따라 실시설계를 완료되고 대개발 사업의 마지막 단계인 관리처분 계획 인가까지 받은 사업이다. 그대로 시행만 하면 될 상황에서 용적률을 기존 약 600%에서 1000%로 상향한 것은 과연 절대 다수의 시민의 이익을 위한 것인지 묻고 싶다. 두 번째, 세계 유산 보호라는 국제적 의무와 절차를 무시하는 독단의 행정이다. 종묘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서 그 가치를 지키기 위한 국제적 기준과 국내법적 절차를 준수해야 할 의무가 있다. 서울시는 이에 2004년 유네스코의 공고로 국가유산청, 구 문화재청과 이에 당사자가 협의하여 확정한 최고 높이 71.9m의 최종안을 일방적으로 파기하고 최고 145m의 고층화를 강행하고 있다. 이는 세계유산 보존을 위한 최소한의 절차적 정당성과 국제적 의무마저 저버린 독단적인 행정이다. 또한 종묘라는 역사적 경관은 모든 시민이 공평하게 향유해야 할 공공재임에도 불구하고 이 공공의 조망을 특정 민간이 독점하도록 허용하는 것은 세계유산이 지닌 본질적이고 공익적 가치를 훼손한 행위이다. 나아가 이를 정당화하기 위해 서울시가 내세우는 종묘 남산 녹지축은 청계천을 품고 내사선을 둘러싸인 역사도시 서울이 진정한 정체성을 무시하는 가짜 생태축으로 소모적인 논란만 불러일으킬 뿐이다. 우리 요구는 하나, 오세훈 시장은 세운 4구역 재개발 사업 변경 계획을 즉각 철회하고 이에 당사자와 국가유산청, 시민사회가 동의한 기존 사업으로 즉시 돌아가라. 하나, 오세훈 시장은 공적 절차와 사회적 합의를 무시하고 독단적 결정을 내린 행정권 남용에 대해 공개 사과하라. 하나, 오세훈 서울시장은 역사도시 서울의 정체성과 세계유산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국제적 기준 및 절차를 즉각 준수하라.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이주연 건축평론가께서 세운4구역 재개발 사업 변경 과정에서의 건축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발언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앞서서 세건협회 그 성명서 내용에서 일괄적으로 발표하는 내용에 대체로 언급되었기 때문에 주로 이 세운지구의 난개발과 관련된 건축 행정 관련해서 몇 말씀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세운지구 난개발은 시작부터 지금까지 현황을 낱낱이 들여다보고 그 과정에서 오류나 불법은 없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야 아직도 여전히 갑론을박하는 소모적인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을, 이 상태를 바로잡을 수가 있습니다. 국민 모두가 행복하게 살 권리를 누리기 위한 정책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건축에서도 마찬가지로 그것을 정해놓고 있습니다. 건축행정 관련해서 2004년에 제정된 건축기본법이라고 있는데요. 건축에 관한 총괄적인 사회적 가치와 문화적 가치, 이것을 국민들이 얼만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데 건축이 역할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법적으로 제정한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국가건축 국건이라고 하는 국가정책 건축위원회라고 하는 총리급의 그 위원장을 갖는 그런 조직이 있었고, 그 조직에 의해서 시도 지자체의 건축 행정이, 도시 행정이 시민들을 위해서 제도상 작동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로 총괄건축가 제도 또는 공공건축가 제도 같은 것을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서울시에 좀 묻고 싶습니다. 서울시에는 2기에 걸쳐서 연임하고 있는 총괄건축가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 총괄건축가는 건축의 전문성을 이 세운지구 이 사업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 묻고 싶습니다. 건축가 행정이 지금 20년 넘도록 진행해오고 있는 법 제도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지만 그것이 문구로만 남아있고 실제 현장에서는 제대로 작동이 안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참에 세운상가 이 문제와 관련해서 서울시가 벌이고 있는 이런 아주 불법적인 그런 상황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서 이런 총괄건축가 제도라든가 건축기본법 또는 국건위 이런 전반에 대해서도 어떻게 국가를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작동하고 있는지 그거를 갖다가 좀 재검증하는 그런 계기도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그 청계천 재개발 과정에서 계속 현장에서 상인분들과 같이 연대해서 지역 활동을 하고 계시는 박은선 청계천 을지로 보존연대 활동가분 모시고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계천 을지로 보존연대 활동가이자 도시공학 박사입니다. 저희가 유네스코에 오세훈 시장을 고발한 당사자이고요. 2019년, 21년, 23년 이렇게 세 차례에 걸쳐서 세계 유네스코에 연락을 했습니다. 저희가 유네스코에 연락을 한 이유는요, 유네스코에 연락하지 않으면 오세훈 시장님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서울시청사 그리고 동대문 운동장 때도 많은 유물들이나 아니면 국가 유적이 있었지만 그것들이 잘 처리되지 않은 것을 보았기 때문에 세계 유네스코에 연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정말 궁금하고 지키고자 하는 것은요, 물론 종묘 조선의 왕들도 중요하지만 청계천 을지로에 정말 많은 기술자들이 한호에 의해서 그리고 많은 시행사에 의해서 쫓겨나셨습니다. 근 4년간 없어진 일자리가 4,000개가 넘습니다. 이분들이 평균이 30년, 40년 동안 여기서 일을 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이분들에게 어떠한 제대로 된 영업장도 주지 않고 쫓겨났고요. 이런 사업들이 지금 세운구역에서 전반적으로 다 일어나고 있다는 게 정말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2017년 세운 356구역에 문화재청 심의가 제외가 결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왜 그게 심의에서 결정 제외됐는지도 사실은 꼭 밝혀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세운의 4구역뿐만 아니라 다른 구역도 500%에서 900% 상향이 되었는데 이게 왜 상향되었는지도 반드시 수사가 필요합니다. 또한 세운 3구역은 원래 상업지구였다가 갑자기 주거 용도로 바뀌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감사 청구를 요구를 했지만 감사 청구에서 그 부분은 빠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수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조선의 왕들도 정말 중요하지만 청계천 을지로에서 우리나라의 제조 생태계를 위해서 힘써온 그 상인들이야말로 우리의 역사이고 정말 중요한 우리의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을 살리고 제조 생태계를 살릴 수 있는 방안들을 마련해 주십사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세운4구역 재개발 사업 변경 과정에서 보면은 최근 언론 보도에서 드러난 바에 따르면은 한호에 의한 토지 매집 과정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희림이 그 설계를 갖다가 수의계약하는 과정이라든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서울시 2급 퇴직 공무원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등등 굉장히 많은 의혹들이 지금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것들을 이제 더 이상 묵과할 수 없고 시민사회가 적극적으로 감시하고 이 문제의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함께 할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기자회견문 낭독하면서 네.
아니, 따로 발언 저기 있으신가요? 발언 좀 잠깐 김영배 의원님 잠깐 혹시 뭐 얘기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김영배입니다. 오세훈 시장님, 왜 침묵하십니까? 저는 이 자리에 오늘 서게 된 게 누구를 뭐 비난하거나 비판하려고 선 게 아닙니다. 책임 있는 답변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지난번에 세운사구역과 그리고 종묘 경관 관련해서 논쟁을 시작했을 때 김민석 총리나 우리 국회의원들이 비판했을 때는 즉각적으로 나와서 오세훈 시장이 비판하고 답변도 하고 해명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기되는 것은 정책적 논쟁이 아니라 이게 비리 의혹이 있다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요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오세훈 시장이 침묵으로 일관하는 것은 수사를 앞두고 있는 사람이 수사를 회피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 아니냐라고 하는 말씀을 듣기에 딱 맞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오세훈 시장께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해명하고 사실관계를 밝히셔야 할 때다. 오세훈 시장님, 지금 바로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부터 한호건설이 이 민간 토지를 세운4구역에 집중 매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게 오세훈 시장 당선 직후라고 합니다. 민간 필지의 무려 27%를 지금 소유하고 있다고 보도가 됐거든요. 거기다가 한호건설의 계열사하고 자문 용역을 체결해서 자문을 한 사람이 오세훈 시장 밑에서 재개발 사업을 총괄했던 1급 공무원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만약에 사실이면 이거는 심각한 문제가 되고 범죄 행위일 수도 있다. 이 점도 제기가 되고 있는데도 거기에 대해서도 답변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용적률이 상향되는 바람에 기존에 있던 설계가 무용지물이 돼서 설계를 새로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면 그 설계에 따라서 새로 공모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법에 따라서 이게 법에 보면 건축서비스 산업진흥법 21조에 따르면은 1억 원 이상의 건축 설계를 발주하는 경우에는 공모 방식을 우선해야 한다라고 법에 명시가 되어 있는데도 무려 500억 원 정도 되는 그런 이 설계 용역을 공모가 아니고 희림 등 4개 업체하고 수의계약을 했다고 지금 보도가 됐습니다. 이거는 심각한 좀 문제 아닌가 싶은데요. 이 문제에 대해서 이 비리 의혹, 이 유착 의혹에 대해서 오세훈 시장이 즉시 답을 하셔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는데요. 최혁규 청계천 을지로 보존연대 활동가와 정우주 도시연대 활동가님께서 기자회견문 낭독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가 이미 고시된 세운 4구역 재개발 사업 계획을 독단적으로 변경하며 촉발된 사회적 갈등과 혼란이 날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30일 서울시는 세운 4구역의 용적률을 1094%까지 올린다고 일방적으로 고시하였고, 기존 20층 안팎의 건물 높이를 최대 38층까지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미 설계까지 진행되어 사업 고시가 이루어져 시행만 남겨둔 사업을 이렇게 일방적으로 변경하는 것에 대해 많은 전문가와 시민들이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유네스코는 세계유산인 종묘에 인접한 대상지의 특성상 유네스코 권고를 통해 최고 높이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서울시가 일방적으로 이 합의를 파기하고 세계유산의 가치를 훼손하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시민들도 이러한 서울시의 결정에 대해 반대 의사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27일 NBS에서 진행한 전국 지표조사 결과에 따르면 시민들은 서울시의 이 변경된 종묘 인근 재개발 계획에 대해 69%가 개발 제한이 필요하다 답변했고 22%만이 초고층 개발을 허용해야 한다라고 답변하였습니다. 심지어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소속된 국민의힘 지지층에서조차 개발 제한 답변이 46%로 개발 허용의 43%보다 높았습니다. 우리는 왜 오세훈 서울시장이 대다수의 서울 시민이 반대하고 전문가들도 반대하는 무리한 사업 변경을 일방적으로 강행하는지 의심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운 지역의 재개발을 위한 사회적 합의 과정에서 치러왔던 사회적 비용이 만만치 않고 어려움 끝에 추진되고 있는 개발 과정을 갑작스럽게 변경하면 어떠한 문제가 발생할지 서울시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추진된 용적률 상향 조치는 명백하게 개발 수익을 늘리고자 하는 의도가 명백히 보이는 행위였고 그 이면에 감춰두었던 추악한 진실이 언론의 보도를 통해 드러났습니다.
세운 4구역 사태를 둘러싼 문제의 핵심은 단순히 도시계획에 대한 철학의 차이, 세계유산 종묘의 보존 문제만이 아니라 도심 재개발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추악한 투기개발 자본, 불의한 행정권력, 그리고 부패한 정치 권력에 결탁한 거대한 불법적 카르텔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정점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과거에도 서울시를 마치 자신의 도화지라도 되는 것처럼 서울 시민의 삶과는 아무런 관계도 없는 개인의 욕망을 서울이라는 도시에 투영하는 데 골몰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근대 스포츠 유산인 동대문 야구장이 아무런 보호 조치 없이 사라졌으며 한강에는 세빛 둥둥섬이라는 처치 곤란한 흉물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용산 재개발의 추진 과정에서는 6명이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시민의 삶은 안중에 없고 오로지 자신의 정치적 이권과 소수 개발업자들의 이익에만 관심이 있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만들어 놓은 서울시의 풍경은 과거를 기억하지도 현재를 책임지지도 미래로도 이어지지 않는 껍데기뿐인 도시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이 반복되는 도시의 비극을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습니다. 세운지역 도시계획의 핵심은 도시를 시민에게 돌려준다는 시민 주권의 회복과 이를 통한 생태 역사적인 도시 환경의 복원입니다. 그러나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러한 사회적 합의를 무시한 채 세운 지역을 소수의 개발업자가 그 이익을 독점하는 부동산 투기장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작동했던 온갖 불법적인 커넥션이 하나둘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세운 4구역의 재개발 사업 변경 계획을 즉각 중지하고 철회해야 합니다. 그리고 언론에 보도된 바와 같은 불법적인 의혹에 대해 철저한 감사와 명백한 진상규명을 추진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의혹들이 사실이라면 세운 4구역 재개발 사업 변경의 문제는 공론화와 사회적 합의의 문제가 아니라 수사와 처벌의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도시의 주인은 시민이며 우리는 탐욕스러운 개발업자들과 무책임한 관료, 부패한 정치인들에 의해 우리의 도시가 망가지는 것을 더 이상 간과하지 않을 것입니다. 네, 저희 이제 그 뒤에 구호 외칠 건데요. 뒤에 이제 세 번씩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시는 세운 4구역 재개발 사업 변경 계획을 즉각 철회하라. 네. 서울시는 세운 4구역 재개발 사업 변경 과정에서 제기된 각종 의혹에 대한 진상을 철저하게 규명하고 책임자에 대해 처벌하라. 서울시는 시민의 참여와 사회적 합의에 기초하여 세운 지역 재개발과 정비계획을 시행하라. 2025년 12월 17일 도시연대, 도코모모 코리아, 문화연대, 새건축사협의회, 청계천 을지로 보존연대, 김영배 국회의원. 네, 이상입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